이제 3월달도 다 돼가고 대한민국의 22대 국회의원 총선 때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영어가 고생하고 있네요. 미국이 우리를 지켜주고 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팔아 영어를 가르쳐 놓으니까 오늘 광화문 광장 저 앞에 영어가 고생하고 있습니다. 영어가 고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쪽에서부터 돌아왔습니다. 유행가를 크게 틀어놓은 집회, 운동권 노래를 크게 틀어놓은 집회, 찬송가를 크게 틀어놓은 집회, 또 군가를 틀어놓은 집회, 대한민국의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이 사라지니까 대한민국의 중심인, 대한민국의 얼굴인 광화문 광장은 자기 꼴리는 대로 지랄치는 인간들에 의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광화문 광장에는 난장판이 벌어졌습니다. 난장판! 이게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의 정당성과 그들의 위대성과 그들의 애국심을 반증하는 현상이 바로 오늘 광화문 광장이 난장판이 되었는 것, 한국인들에게 잘못된 과잉민주화, 잘못된 자유를 주니까 대한민국의 얼굴 한복판에 유행가 부르고 찬송가 부르고 온갖 운동권 노래를 부르면서 대한민국의 얼굴에 먹칠 독칠, 대한민국 얼굴을 쓰레기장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종자들입니다. 여러분,
벌써!
여러분, 이것을 보고도 대한민국 보수 정통 전두환 대통령이 틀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4.19의 난장판을 정리하기 나와서 뭘 군사혁명을 한 박정희 대통령이 틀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되고 김재규 정서화 일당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에 의해서 경상도당, 전라도당, 충청도당 나와서 대통령 하겠다고 난리 부르스를 친 여러분, 서울의 봄이 서울의 봄입니까? 사이공의 봄입니까? 평양의 봄입니까?
사이공의 봄, 평양의 봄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는 아까 국민교육헌장처럼 공익과 질서를 존중하면서도 자기 절제를 하면서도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면서도 자기의 자유를 책임성 있게 표현하는 책임성 있는 공중, 책임성 있는 국민 다 사라지고 동지인지 동료 시민인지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성숙한 보수우익 세력도 없어졌고 자유민주 시민도 없어졌고 자기 멋대로 종교를 팔아, 민주를 팔아, 복지를 팔아, 평화를 팔아, 자유를 팔아 깽판치는 군중인간들, 무자격적 깽판꾼들 밖에 이 땅에 국민들 중에 남아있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촛불 깽판꾼, 촛불 사기꾼, 촛불 난동꾼, 촛불 조작 수사의 상징이 윤석열 한동훈입니다. 여러분, 촛불 반란범의 상징이 문재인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민주화는 책임성 있는 시민들의 나라를 사랑하는 공동체를 존중하는 성숙한 시민들의 자유민주주의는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이고, 그것이 촛불난동이고, 그것이 좌익 검사들 사법 반란이고, 그것이 조중동 언론 반란이고, 그것이 국회 안에 있는 민주파리 빨갱이들의 정치 반란이고, 아스팔트 시민단체들의 반란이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책임 없는 반란을 민주라고, 책임 없는 반란을 자유라고 하는 반란의 자유, 배반의 자유, 망국의 자유만 있지 나라를 생각하는 성숙한 자유시민들은 자기 탄핵할 때 촛불 난동에 대한민국이 불사름을 당할 때에 대한민국 체제가 전복될 때 국민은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아스팔트 나오는 국민 중에 여기에 대한문에 모인 사람들의 절반 정도가 성숙한 시민이고, 광화문에 민노총 나와 있고 무슨 종교인들 나와 있고 짝퉁 보수들 나와 있고 전부 망국의 뒤태들, 망국의 유령들이 아비규환을 지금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화문이 망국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국민들이 저기 목사들 목소리 있지요? 내가 태어나서 아비규환, 아귀, 내가 아귀가 뭔지 몰랐다니까요. 아비규환이 뭔지 몰랐는데 저쪽에 목사들이 여러분, 이게 아비규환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지키는 목소리가 아니에요. 나라를 지키는 목소리는 목소리, 태도, 자세 딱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 모습 여러분 떠오릅니까? 요지부동의 자세로서 촛불, 폭풍, 횃불 난동꾼들, 민주화 난동한테 전두환 대통령 보안사령관에서 여러분 발표하는 거 봤지요? 딱 보자 말자 흔들리지 않는 부처님이 하나 딱 나타나 있는 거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연설하는 거 봤지요? 요지부동에 키가 조금 적은 전형적인 대한민국 사람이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연설하는 거 봤지요? 이재명이 여러 손 들고 연설을 봤지요? 한동훈이 연설 봤지요? 윤석열 도리도리 하는 거 봤지요? 연설을 듣지 않아도 그들의 자세만 보면은 아, 이놈들 까딱까딱 하면서 나라를 말아먹고 보수를 괴멸시키고 도리도리 하면서 나라를 흔들겠구나. 여러분, 답이 나옵니까?
우리 한국 사람은 육아 전에, 법가 전에 도인들이기 때문에 딱 보면은 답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촛불 세력이 딱 나오자마자 남노당 반란이구나 답이 나와야 되는 거지, 안 그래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할 때 연설하는 거 보면은, 연설을 보면은 불안합니까? 얼마나 딱 단정한 한국의 여성이 입장을 발표하잖아요. 지금 다 사라졌습니다. 입만 떨면은, 입만 벌리면은 구라를 치는 민주파리 사기꾼들이 민주화를 완전히 식여버리고 산업화 보수우익 세력이 씨가 마르니까 광화문 광장이 아수라장, 아수라장, 아기들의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여러분. 망국의 증거를 따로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광화문 광장을 보고 민주화로 대한민국이 무법천지가 됐구나, 이렇게 판단하지 못한 사람은 한국인이 아니고 남조선 놈입니다. 남조선 놈. 오늘날 텔레비전에 나오는 거짓말장이들, 바깥도 모르는 거짓말장이들, 정치의 이름으로 무법천지를 만든 이 촛불 여당 야당 태극기 짝퉁 보수 이놈들 모습만 보고도 나라가 망했다는 걸 파악할 정도가 돼야 나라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총선 뭐 여당 야당 그놈이 그놈 아니에요. 아, 무슨 운동권 공천, 주사파 공천, 좌빨 공천하는 거 맞지요? 뭐 200석 해가지고 5.18 헌법으로 만들어가지고 연방제 통일할 일이 있나? 200석이든 뭐 350석 나오든 뭐 그게 차이가 난다고? 저기 200석 만들자고 와? 국민의힘을 200석 만들겠다고? 이미 성매는 대한민국 위장우파가 심판받는 것으로 대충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번 총선이 끝나면은 우리는 여당이 이기든 촛불이 이기든 위장우파가 이기든 태극기가 이기든 이미 대한민국의 정통 세력 청와대를 지키고 수도 서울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진실을 지키고 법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 세력은 국회 안에서 10%도 안 되겠구나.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이번 총선이 끝나면은 대한민국의 4.19나 5.18 같은 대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짝퉁 보수, 반란, 좌익, 짝퉁 우파, 여러분 정치인들을 믿지 말고 조중동도 믿지 말고 여기 우리가 대한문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기다. 사기 탄핵은 반란이다. 반란은 무효가 된다. 이 메시지를 중심으로 촛불난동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내고 우파 정권을 타도한 지금 여당 야당 앞으로 뽑힐 여당 야당 국회의원들도 따르지 말고 바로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말을 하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탄핵무효, 사기 탄핵은 안 된다. 거짓말 선동도 안 된다. 그리고 촛불 반란도 안 된다. 태극기 변절도 안 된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정신으로 민주파리 사기꾼들을 척결한다는 그 정신으로 마음 자세를 단단히 먹고 다가오는 총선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돼서는 안 된다는 그 정도의 규모의 태극기 애국자들이 다시 결집해야만이 촛불난동으로 사기 탄핵으로 조중동 거짓 선동으로 무너진 대한민국 보수 우파 반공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다. 여러분 꼭 명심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쓰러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SNS도 살아있습니다. 미국도 살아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당을 혐오하는 밑바닥 국민들은 나라의 광화문광장에 아비규환이 벌어지고 난장판이 벌어지고 민주화는 자격 없는 반란 세력이라는 걸 국민들이 깨닫는 사람들이 밑바닥에 국민의 절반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록 박근혜 대통령까지도 사기 탄핵 세력에게 뭉치라고 하지만은 나는 그 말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이 국본에서 외치는 사기 탄핵은 원천적으로 무효되고 날조수사범 한동훈, 윤석열이는 박근혜 대통령과 오미개물 할 게 아니고 사법 처리가 돼야 된다. 이런 태극기 혁명 애국 국민들의 목소리를 박근혜 대통령도 이제는 신묵으로서 따라와 줘야 될 겁니다. 지금 민주파리 더불어노동당, 지금 태극기 파리 인민의힘, 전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에게 대적하는 민주파리 남노동 세력이라고 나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본에서만큼이라도 우리 100여 명이 망피라도 정신줄을 놓지 아니하고 100여 명이 유튜브 방송을 가지고 집회를 하면서 청와대 파괴범, 서울수도 파괴범, 의료계 파괴범, 이공계 파괴범, 대한민국 법치와 안보와 외교를 파괴하는 여당, 야당, 문재인, 이재명, 윤석열, 한동훈 이 촛불난동 세력을 우리가 대적하면은 나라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도 있고 국민도 있습니다. 지금은 혁명의 시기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술은 새로운 부대에 넣어야 되고 새로운 민주화에서 망가진 나라는 태극기 애국 혁명 분해에서 다시 한번 부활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언론이나 어중이 떠중이를 얘기 듣지 말고 이 국본에서 배운 탄핵이 얼마나 불법이고 날조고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혼란 정국인지 4.19 때보다 더 혼란이고 그리하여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고 5.18 때보다 더 혼란되고 그리하여 전두환 대통령보다 더 강골 우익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고 촛불난동으로 쓰러진 대한민국을 다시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는 이승만급 대통령이, 이승만급 지도자가 나타나야 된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고, 공산주의자들을 수십만 수백만 명을 싸워서 무찌른 이승만급 대통령 지도자가 태극기 혁명군 우리가 작은 이승만이 되어 대한민국을 다시 살릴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할 의지가 없는 짝퉁 보수 따라가지 말고 우리가 힘을 합쳐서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이후에 쓰러진 대한민국을 여러분 태극기 혁명으로 다시 세워 이 광화문 광장을 미치광이들의 난장판으로 만드는 것을 막아냅시다. 여러분. 그리하여 청와대를 대한민국 대통령궁으로 만듭시다. 어디다가 후보를 이전하고 국방부를 어디다 개판으로 만들고 있어. 윤석열, 한동훈, 너희들은 촛불 빨갱이들의 프락치 아니야 이놈들아. 국민이 왕이라면 우리는 왕과 같은 심장을 가지고 판단 능력으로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짝퉁 태극기, 짝퉁 촛불, 이 민주파리 망국녀들을 척결합시다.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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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탄핵 반란범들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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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